봐요. 축복을 보존의 메아리 14개랑 여기에 풍요 하나랑 수렵 2개랑 파멸에서 쉴드랑 여기 쉴드 2개 먹었어요. 파멸 쉴드. 14보존에 파멸 쉴드 2개 가져와가지고 쉴드가 엄청 잘 쌓여. 간다! 게파드 궁 쓰고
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.
불멸자 궁 쓴 다음에 자, 궁 써본다. 꽝! 47,000. 아까 6만 업했더니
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좀 시간이 지나야 되나? 꽝!
성가신 녀석. 내가 두렵구나.
와, 딜 들어가는 거 7,900이요? <laughs> 아니, 와, 쉴드 비례해가지고 딜 들어가는 게 딜 미쳤는데? 아, 크릿 뜨면 7,900이고 평타는 3,600이야.
날
와, 5,000. 확산 일부러 안 썼죠? 응, 바로 없애요. 꽝! 66,000! 와우!
아, 성가시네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방금 뭐야, 얼마 떴어? 확산해주고
각오로 임하라.
그냥 평타로 뜨면 딜이 잘 들어가. <laughs> 올리지 말아주실래요?
즉시 정리.
때려도 얘한테 데미지가 들어가요. 보셨나요? <laughs> 7,000 들어간 거야? 7만 들어간 거야? 뭐야? 그러니까 반사 데미지도 있어.
랜스가 불타고 화염의 랜스. 돌격!
그냥 궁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뭐야, 그냥 궁 쓴다고 양쪽에 이거 사라진 거야, 얼음? 헐. 게파드 궁까지 쓰고 그 다음에 써보자. 게파드 언제야? 여기 있다.
기회는 한 번뿐.
랜도의 이름으로
궁 쓰고
끝나지 않아.
그 다음에 꽝! 10만! <laughs> 미쳤다! <laughs> 꽝! 응, 피 안 달아요. 개피 들고 왔는데 피 안 달아요. 나 때렸는데 오히려 8,000씩 달죠?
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오, 연수에서 <laughs> 다 사라졌어. 궁도 안 썼는데.
랜스가 불타고 화염의 랜스. 돌격! 날 건드리지 마. 내가 두렵구나.
응, 게파드가 궁 쓰고 가자.
랜도의 이름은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.
어? 때리지 말아봐요. 와, 20%다네. <laughs> 나 때렸는데 지가 만딜 달았어. <laughs> 톡톡톡톡톡톡. 쾅!
나비와 함께
보존 너무 편한. 와. 때렸는데 5,000딜 자기가 맞고. 이 정도면 원래 자동으로 해도 그냥 충분히 때릴 것 같은데 그냥 때려도 되겠다. 아, 만밖에 안 달았어. 지금 후반에 쉴드 좀 까여가지고. 크, 미쳤다. 자동으로 할 걸 그랬나? <laughs> 자동으로도 그냥 좁혔을 것 같은데? 이지! 보존 이지! 보존 꿀잼! 힐러 따위 필요 없다. 응, 나 이거 그냥 참가할래. 어딨어? 하나 쓸래. 기분이가 좋으니까. 방어력, 방어력! 어! 드디어 방어력 뜨고 4개다! 오, 나이스! 양자. 아, 양자인데 방어력으로 떴네. 까비. 예이! 여러분, 게파드 있으시면 보존 꼭 하세요.